자, 꽁돈 천만 원이 생긴다면 주식에 몰빵한다, 아니면 무조건 저축한다. 하나, 둘, 셋. <laughs>
그래서 수익률을 공개하실 수 있으세요?
지금 그래도 한 올렸죠.
아, 그래요?
네.
대단한데?
어, 많이 올라오셨네요.
네.
자, 안녕하세요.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시간 정재훈의 부동산 클래스 정재훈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모시기 힘든 분들을 모셨어요. 정프로의 정영진님 그리고 이지선 성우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정프로의 정영진님은 누굽니까? <laughs> 정...
아, 정영진의 정프로라고 <laughs> 말씀드려도 되나요?
아이, 그래도 뭐 난 정 차장님이 아, 이렇게 지금 진행하시잖아요.
네. 네.
되게 뿌듯합니다.
어,
어,
사실 이제 아마 거의 방송 데뷔 저희랑 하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때 처음 했죠.
그렇죠?
음, 네네.
연초에. 네.
예, 그때 이렇게 막, 막 오물오물 하시던 그때가 막 기억이 나고.
음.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뭐 놀라신 거예요?
<laughs> 네, 지금 <laughs> 심쿵하네요.
네. 예.
네.
제가 혹독하게 우리 정프로님한테 혼났죠. 혼나면서 방송했죠.
아, 오늘도 잔소리부터 듣고
네.
아, 그러니까.
시작하시는데.
예.
그래도 오늘 홈그라운드니까 제가 <laughs> 좀 tension up 해가지고 한번 안 혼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예. 아, 근데 여기 너무 좋아요.
네.
와, 뒤에
음,
와.
view가 국회의사당이 그냥 직통으로 보입니다.
음.
삼 퍼센트보다 훨씬 좋은데요?
<laughs> 아, 여기는 케이비잖아. 우리나라 최고의 은행입니다.
아, 그렇군요.
케이비.
야.
네.
정치와 권력과 돈이 함께 모이는
아, 네.
음.
풍수지리적으로 대단히 좋은 장소다.
아, 풍수지리까지 이제 보시나요? <laughs> 네. 오늘 사회는 우리 세미정님이시니까 넘겨주세요.
예. 그렇죠, 쌤정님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입 좀, 입 좀.
물어보는,
<laughs>
물어보는 거나 잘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그 정프로님, 그 최근에 이제 안구건조증 치료 때문에 <laughs> 네.
네. 안구 건조증!
네, 안구건조증. 아, 제가 이게 제일 힘든 게 이게 우물우물 거리는 게 안
예.
아, 그래요?
되더라고요. 네, 성우님 이게 어떻게 좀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일단은 제가 오늘 촬영 끝나고 한번 개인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 진짜요? 일제, 일대일 지도 가는 건가요?
일 전에?
아니, 왜, 왜, 왜 본인이 하는 거예요, 도대체?
아, 저요?
예.
아, 이제 정프로님 기운을 받아가지고 하는 거죠. 네.
와, 케이비에 이렇게 인재가 없나?
네.
아, 그러면 안 되죠. 밀어주셔야죠.
아니, 저 밀고 싶은데
네.
네.
안구건조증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내가 밀어줍니까?
<laughs> 네네.
아, 근데 이 부동산 이외의 거는 저는데 부동산 내용은 아주 진짜 엄청 전문가.
예. 예. 음. 그렇죠. 사실 저희가 이제 어, 부동산 콘텐츠를 같이 했지 않습니까?
네.
그때도 느꼈지만 KB부동산 앱이 또 우리나라 최고의 그 부동산 데이터 앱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죠. 네.
네, 그
네.
음.
데이터들을 또 잘 정리해서 쉽게 전해주는 데는 우리 정재훈 차장님만한 분이 없다.
음. 네, 그리고 저는 우리 삼 프로에서 같이 집으로란 프로를
아유, 어, 네.
음,
음.
하면서 집 또 팔기도 하고 사기도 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어느 전문가보다 저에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고, 예, 그때 저희 삼프로 집으로에
아, 진짜?
음.
정말 많은 전문가들 나오셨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 어느 분보다 데이터에 기반해서 알려주시니까 신뢰감이 엄청
어, 맞습니다.
아유,
높아지더라고요.
예.
훈훈하네요. 이거 계속 해야 되겠는데. 네. <laughs> 요즘 좀 눈 좀 계속 불편하세요?
아, 제가 이제 안구건조증이 꽤 오래됐잖아요. 예, 오래돼서 좀 중증으로 계속 진행이 좀 되다가 뭐 전문가분들이 조금 좀 쉬어야 되겠다, 아, 얘기를 좀 하셔갖고 한 한 달 정도 방송을 거의 다 쉬었죠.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처음으로 어, 외부 활동을 이제 시작하고 있는 그런
아,
음.
상황인데, 근데 그놈의 그 무빙 때문에 드라마, <laughs> 아,
아, 무빙.
아, 네네.
드라마 엄청 봤어요. 예, 반성합니다.
어, 너무 바쁘셔가지고 그런 거 볼 시간이
음.
네, 없다가 갑자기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없으셨잖아요. 네.
예.
음.
그 보셨어요 혹시?
아, 저는 얘기만 들어요. 저희 작가님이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네.
아, 그래요? 조인성,
아, 네.
류승룡은
아유, 뭐 정프로님 안 계시다 보니까 뭐 댓글에 정프로 내놔라 뭐 그런 댓글이 엄청 나오더라고요.
네. 어, 정프로님이 대체 불가긴 하더라고요.
아, 네.
정프로님이 빠진 자리에 여러 사람이 투입돼가지고 하는 걸 봤는데 정프로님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laughs> 아, 별거였어요? 아, 네, 역시.
별거더라고요. 너무 너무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하셔가지고
음. 그러니까, 네네네.
네.
그래서 좀 아프지 말고 좀
아,
네.
오래오래 사셨으면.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자기 질- 질문인데 오늘 라이브에, 오전 라이브에 동시호가에 대해서 <laughs> 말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
음흠.
주식방송 오 년 하셨는데 동시호가를 모르는 게 진짜입니까? 아니면 일부러 이제 시청자들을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예요?
자, 보세요.
네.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 상당수가
음.
음.
네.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음.
정말 우리는 동시호가를 <laughs> 알고 있을까요?
동시호가가 뭔데요?
아, 알아도 아는 게 아니다?
자, 일단 모르죠.
네, 저 몰라요.
어, 저도 몰랐는데 이제 찾아봤죠, 네이버에.
모르고. 그거 봐, 몰랐었잖아.
아, 네.
모른, 음.
동시호가 말 그대로 동시에 여러 사람이 호가를 부르는
음.
그쵸, 호가를.
게 동시호가죠, 뭐.
그렇죠. 네.
그게 뭐 더 별게 다 있어요?
아니지, 그, 그 동시호가가 그럼 언제예요?
아침에, 아침 장에.
장전, 장후.
어, 장전, 장후.
네.
장후 몇 시?
장후 삼십 분.
No.
끝나기 십 분 전.
아, 몰랐네.
그래, 이렇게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네.
아,
일일이 하나하나씩 체크하고 가는 겁니다. 제가 정말 몰라서 그랬을까요?
아, 아닙니다. <laughs> 근데 <laughs> 네.
근데 동시호가는 진짜 몰랐어요. <laughs> 어, 진짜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이런 주식 하지 말고 부동산을 하자.
네. 아,
아,
케이비
부동산.
결론. 네.
부동산이 있는데 왜 우리가 주식으로 머리 아프게 그 머리를 쓰고 있느냐.
어, 어,
음.
이 얘기가 결론입니다.
아,
아, 네.
케이비 부동산과 함께 부동산으로 돈 벌어봅시다 우리.
네. 네. 이제 부동산으로 돈 벌 시기가 다시 온 건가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laughs> 아니, 왜냐면, 네.
아, 근데 제가 보니까 부동산이
네.
네.
충분히 빠지지 않은 느낌이 저는 있어요 지금.
어, 아직도 그 생각을 하시는 거군요.
아, 네.
<laughs> 네.
아직도.
그래서 지금 이제 막 그 미국도 약간 침체 위기가 좀 오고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럴 때 한번 쑥 더 빠진다.
한 번 더 빠지면 이제 들어가겠다.
에
근데 원래 연초에 정프로님 올 하반기에 매수하시겠다고 하시지 않나요?
했죠.
네.
했는데.
경제는 생물이다. 경제는 살아있다.
아, 맞아, 맞아.
큰 흐름을 보시는군요.
네.
<laughs> 그래서 계속해서 변화하는 거에 난 대응할 뿐이다.
어.
아, 네.
예측하지 말자. 아, 이게 저의 철칙입니다.
네, 부동산 얘기는 뒤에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 그러면 그 부동산 철학은
음, 네. 네네.
음.
좀 이따 들어볼까요?
음.
또 좀 이따요?
네.
네.
안 끝나 이거? <laughs> 언제 끝나?
<laughs> 그 부동산 끝에 있더라고요.
아,
아, 네.
네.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 자, 이제 이지선 성우님 한번
네.
네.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음.
저희 오셨을 때 임직원분들이 엄청 팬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줄 서 있는 거 보셨죠?
아, 짜증. 아, 짜증나.
제가 이때까지 정영진 님이랑 같이 방송하면서 이렇게 여-, 상황이 역전된 건
<laughs> 네. 네.
너무 나는 진짜 좀 서글픔을 느낍니다.
처음이어가지고.
아, 네네.
아, 내가 방송 쉰 지 한 한 달 좀 됐어요.
네.
네네.
그렇다고 그래.
어.
어쨌든 이지선 대 정영진이면
네.
<laughs>
더군다나 여기는 또 여성분들 직원분이 많더만요.
네.
네.
그럼 적어도 정영진한테
어. <laughs>
좀 몰려서 오빠 뭐 이런 것도 좀 해주고
<laughs> 네. 아, 네.
연예인병 걸렸네.
뭐 선물도 좀 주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갑자기 그 이상한 저 아저씨들 막 몇 명 몰려오더니 이지선 성우한테 막 저 무슨 저 뭡니까 아까 향수 갖다 바치고, 와, 나 눈꼴 셔서 못 보겠습니다.
역시. 저는 오늘 느꼈죠. 역시 저는 조금 나이가 있는 과장님, 부장님들한테 인기가 좀 있어.
음.
그러니까 <laughs> 오늘은 제가 한 번만 이겨봅시다.
아, 그러실래요? 네.
예.
아, 그래서 굉장히 좀 당황했습니다. 아, 선물 갖고 막 들어오시길래 제가 아유 뭐 이런 걸 다 하면서 손을 내밀었거든요.
아, 네. 네.
근데 바로 내 손 뿌리치고
네.
저희
이지선한테 딱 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전 진짜 오늘, 오늘만큼은 제 일기장에 어, 하트 그려놓고.
매우 섭섭합니다. 음. 오늘 좀 말 좀 많이 해요.
오늘 지금 많이 하고 있잖아요. 텐션 좀 좋지 않아요?
예, 알았어요. 예.
네, 제 얘기로 돌아가 봅시다.
아, 네네.
네.
<laughs> 원래 성우님 보시니까 그 블리극장 엄청 그 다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제가 일단은 방송을 하고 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최대의 장점 중에 하나가 제가
음, 음.
음.
직접 글을 쓰고 좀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한다는 건데 그거를 좀 좋아해 주시니까 오늘도 한번 준비를
음흠. 그렇죠. 음흠.
어, 정말요?
해왔습니다.
분리극장을?
어허.
네, 케이비 부동산을 가지고
네.
어허.
아주 짧은 광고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우리
어.
와우.
정프로님께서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근데 분리극장이 뭔지는 아세요?
네. 어, 알죠, 알죠.
아, 그 뜻은 그냥 얘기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laughs> 왜?
<laughs> 저는 좀 창피하거든요.
아, 사람들이 분리극장이 뭐, 뭐와 뭐가 분리되는 건지, 뭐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건지
아, 어, 그, 그거예요, 그거. 분리.
<laughs> 모르는 분들.
<laughs> 분리가
예.
네네.
제가 그냥 방송을 하면서 조금 사랑스럽다 해서
음. 음.
음, 분리, 분리.
그렇죠, 그렇죠.
러블리의 분리극장인데 저도 좀 죄송,
음.
민망하다.
예,
<laughs> 네.
예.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다른 분리로 간 건가요?
아, 어.
네, 그 분리극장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네.
네.
우리 정프로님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케이비 부동산 뉴스. 안녕하세요. 이지선입니다. 오늘 인터뷰에서는 최근에서야 아파트 청약을 넣고 계시다는 정 선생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어, 반백 살 동안 아파트 살 생각이 없다가 최근에야 구매할 마음이 생긴 그 이유는 뭘까요?
그야 케이비부동산을 만났기 때문이죠.
어? <laughs> 아니, 한두 푼도 아니고 잘 알아보고 사셔야 할 텐데요.
<laughs> 어허, 케이비부동산에 정재훈 씨가 있잖아요.
<laughs> 멋진 사람과 멋진 부동산 이야기가 있는 곳 케이비 부동산.
<laughs>
보면 볼수록 부동산에 대한 진심이 보입니다. 케이비 부동산 산 산.
케이비 부동산 산산산산.
네.
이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완벽한 이 광고.
네.
와우.
유일한 옥의 티가 있다면,
네.
뭔가
아니 그 버튼 하나 누르라는 거를 그거 시간 맞춰서 못 맞.
아, 제가 그 팔 초랑 십 초 사이에 <laughs> 자꾸 머뭇댔는데.
아, <laughs>
이거 방송 나갈 때는 약간 칠십, 팔십 년대 분위기로 흑백으로
네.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띄워주시고,
아,
그렇죠.
네.
흑백으로. 네.
예, 케이비가 또 주택은행을
네네. 음, 커졌죠?
네.
끌어안았잖아요.
네네네.
음.
우리나라에서 정말 그 예전에 칠십 년대 막 그때 주택은행이 얼마나 또 많은 분들께 집을 사는 데 도움을 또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네.
그런 것까지 염두에 둔 칠십 년대 풍 광고라는 걸 좀 잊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음.
네, 또 하나만 더 넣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뭐죠?
더 멋있게.
어떤 거?
그냥 아무거나 더 이렇게 꾸밈을 넣어달라고요. 더 칭찬해달라고요.
어, 더, 더, 더,
지, 지금 이거 러블리 극장에?
네, 네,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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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뭐 또.
더, 더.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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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laughs>
자, 이제 저희가 이제 경제 이야기를 다루는 코너다 보니까
네.
네.
이제 두 분을 모시고서 재테크 얘기를 또 한번
음,
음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두 분의 재테크 이야기를 좀 진득하게 들을 시간이 좀 어렵잖아요.
음.
네.
그래서 자, 이지선과 정영진이 함께하는 재테크 매운맛 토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네.
아, 네.
하겠습니다.
이럴 때 이제 한 번쯤 힘을 주세요.
아, 그래요?
자, 정영진과 이지선이 함께하는 재테크 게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한번 해봐요, 이제.
아, 네.
빨리.
정영진과 이지선이 함께하는 재테크 매운맛 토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자, 무슨 게임입니까?
자, 네. 자, 오늘 뭐 입담 좋은 두 분을 모셨으니까 그냥 평범한 인터뷰 이럴 수는 없잖아요.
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솔직 담백한 재테크 성향을 알아보는 밸런스 게임을
음흠.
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재테크를 우리가 했었어야지 알지. 재테크 했어요?
재테크 엄청 잘하시잖아요.
어,
뭐 해요? 네.
네.
일단은 저는 오늘 한번 우리 국민 마이너스 손.
음.
지선 씨도 마이너스의 손이고 정프로도 마이너스의 손이니 누가 더 마이너스가 큰가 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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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번 겨뤄보죠.
나는 못 이길 텐데.
<laughs>
근데 정말 마이너스인가요? 지금 두 분 수익권 엄청 올라오셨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봐봐요.
네네.
이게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보다 수입이 많아요.
네. 수입이 많으시죠?
음,
많죠, 아무래도.
네.
음,
그것만 그대로 그냥 통장에 <laughs> 있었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음. 잘 살았을까요?
음, 음,
예. 그러나 뭐 집이면 집, 주식이면 주식, 여기에서 까먹은 게 상당히 많습니다.
어. 아, 그래요?
음.
네.
저는 방송을 하면서 저에게 주식을 가르쳐 주신 최초의 인물이 정영진 님이시거든요.
<laughs> 네.
제가 만약에 이분을 안 만났더라면 나는 지금 얼마나 더 잘 나갈까?
네.
<laughs> 한번 대결
대결해 보겠습니다.
아, 대결 한번 해볼까요?
해보겠습니다.
자,
네.
네.
그러면 한번 첫 번째 질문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자, 꽁돈 천만 원이 생긴다면 주식에 몰빵한다?
음.
아니면 무조건 저축한다? 하나, 둘, 셋.
몰빵.
몰빵.
<laughs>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역시 사제지간답네요.
아니, 아니 뭐 물어볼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거 정말 질문 같지도 않네요, 이거.
네.
<laughs> 이게 무슨
<laughs> 당연히 몰빵이죠.
네.
밸런스야.
어, 그 몰빵의 이유가 있나요?
<laughs>
몰빵의 이유?
네네.
일단 저는 삶을 살면서 굉장히 그 재미랄까?
네.
이런 걸 중시하는 사람이에요.
음. 음.
근데 저축이라는 거는 그 수많은 재미들 가운데 가장 극단에 있는 노잼 아닙니까?
음.
네네.
그냥 넣어놓으면 그냥 일 년에 뭐 일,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자 붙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이건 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아.
아, 그래요?
차라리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플러스 훨씬 그게, 예, 그게 중요합니다.
네. 그 쫄깃, 쫄깃쫄깃한 맛을 즐기신 건가요? 음.
저는 이 질문의 가장 중요한 단어는 꽁돈이라고 생각합니다.
꽁돈.
아, 꽁돈이라?
음.
꽁돈은 무조건 몰빵입니다. <laughs> 근데 제가 열심히 번 돈,
<laughs> 네네. 네.
아, 아, 뭐 그럴 수 있네.
그거는 함부로 쓸 수 없죠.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꽁돈이 생기면
음.
음흠.
무조건 제가 좀 사고 싶었던 주식에
음.
음.
몰빵해서
어.
음.
한번 나의 운을 시험해보고 싶습니다.
아하.
요즘 사고 싶은 주식은 뭐 있어요?
저는 해외 주식 쪽에 더 관심이 많아요.
해외 주식.
음.
음.
종목명을 말할까요?
아, 해도 괜찮아요.
인모드라고 있어요.
인모드?
인모드.
인모드.
네네.
이거 인모드라는 업체명을 말하면 여자분들은 대, 피부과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대방해 하세요.
음. 음. 음.
음.
가장 효과가 좀 좋은 얼굴 살 빼주는 기기입니다.
음. 음.
살을 빼줘요?
아, 네.
<laughs> 얼굴의 지방을 파괴해주는 그건데
아, 그래요?
음.
제가 삼프로 이렇게 하면서 같이 하면서요.
음, 음.
그래도 재무제표도 좀 관심 있게 보고
음.
음흠.
음.
그래도 <laughs> 가르쳐 주셨죠.
그거 내가 가르쳐 준 거 아닙니까? <laughs> 정신. 예.
분기별로 좀 이렇게
음.
아, 그렇지.
성장성을 좀 보는데 괜찮더라고요.
인모드가.
예, 그래서 재미를 좀 봤어요.
음.
아, 봤어?
어, 제, 지금도 보고 계세요?
봤어요, 봤어요.
오, 야.
음.
오.
정영진 님이 가르쳐 주신 거 반대로 하면 좀 수익이 나기 때문에 <laughs> 제가 관심 있고 좋아하는
네.
아,
거를 좀 이렇게 모아놨다가 괜찮은 거 좀 내려갔다 싶을
음.
음.
때는 좀 하나씩 담고 있습니다.
아.
음.
작년까지는 제가 좀 안 좋았는데 올해 나쁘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주식 얘기 또 해보면서 대결해볼까요?
예. 아, 근데 주식 얘기 그만 좀 합시다.
아, 그래요?
이 케이비 부동산인데.
아, 주식 얘기 아직도 할 게 많은데요.
아, 그래?
아, 네네.
네.
어, 엄청 질문이 많아요. 네, 더 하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네.
한번 가보죠, 그러면
<laughs>
<laughs>
뭐.
네.
네네.
일단 우리는 몰빵입니다, 둘 다.
아,
몰빵입니다.
네.
몰빵으로 역시.
네.
그리고 혹시 그 주식 초보자들한테 뭐 이런 거는 조금 실수하지 말아라, 이렇게 조언해 주실 거 혹시 있나요?
음.
제가 좋아할 게 많죠.
네.
정영진 님이 가르쳐 주신 것 중에 코페르니쿠스적인 사고라고 있어요.
네.
<laughs> 제가 이거 듣고 너무 어이가 없었던 게
네.
대중과 반.
그게 뭐죠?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배운 사람이 알겠지.
<laughs>
나는 뱉어놓고 나면 바로 잊어버려요.
<laughs> 원래 아, 가르쳐주면 이제 이제 사고가.
아, 사고의 전환. 내가 알고 있던 거에서 새로운 전환 이런
어.
음.
거를 그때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그래요.
근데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정영진 님이 가르쳐 주신 것 중에 주식을 그때그때 이슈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음.
음.
걸 좀 많이 주워 담아라. 저한테 그렇게 알려주셨어요.
어. <laughs> 뉴스에 나오는 거 바로바로.
<laughs>
<laughs> 그 상투 잡아라 그 얘기 아닌가요?
야, 근데 이것도
네.
네.
진짜 요즘 시장엔 딱 맞는
음.
아, 그- <laughs>
말이었어요.
음. <laughs>
자, 요즘 <laughs>
그래서 이 차 전지 들어가셨어요? 안 들어가셨어요?
들어갔죠.
들어갔어요? 그래서 수익 보셨어요?
어.
이차 전지?
네.
그 코페르니쿠스적인 꼭지를 잡았죠. <laughs> 아니, 내가 진짜 야- 열받는 게, 아, 물론 이제 이차 전지 중에 약간 플러스 난 것도 있어요.
네. 네.
있는데 내가 올 오월쯤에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사, 오월?
음. 그럼 일찍 들어간 거 아닌가요? 잘, 잘 들어간 거 아닌가요?
올해? 올해?
아닌가요? 그게, 그게 정점이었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떻게 되냐면 이차 전지가 오월쯤에 한번 거의 꼭지 찍고 살짝 내려왔다 다시 한번 그 꼭 전고점 갔다가 지금 좀 많이 빠졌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오월쯤에 제가 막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확실히 이 뉴스에 나오는 애들을 바로바로 그때그때 사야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쫄깃쫄깃하죠?
그 주식을 하면서 물론 돈도 중요하죠.
음. 음.
네.
뭐 매우 중요합니다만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기 위해서는 그때 이슈되고 사람들이 막 사고팔고 하는 이런 걸 사야지,
음. 음.
네.
음.
그냥 저 밑에 뭐 아니, <laughs> 뭐 이런 게 사람들
어.
네네네.
관심에서 좀 멀어진 이런 친구도 있잖아요.
네.
그런 친구들은 재미가 없다.
그쵸.
음.
예.
이렇게 저한테도 말씀하셨거든요.
음. 네.
근데 제가 그대로 하니까 마이너스 지금도 오십 찍어 있는 게 그때 산 거예요.
음. 어, 어.
우리 정프로님 말 듣고.
네.
아우.
손 좀 치워줄래요?
<laughs>
불쾌해.
네.
근데 제가 이제 수익이 좀 난 종목들
네.
어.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떻게 사고 어떻게 관리하냐면요.
음.
이제는 이슈되는 건 사지 않습니다.
음, 음,
웬만하면. 근데 제가 사고 싶어하는 주식들을 종목을 여러 개를 좀 놔둔 다음에 한 주씩 그
음. 음.
음,
스파이 같은 거를 딱 던져놔요. 한
아,
음,
주씩만 사놓습니다.
보통 이제 초병이라고 많이 하죠.
음,
네, 초병. 그러면은 걔가 지금 비실비실해서 지금 굶어 죽기 직전에 물타기를 두 주, 세 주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
음,
음.
음,
좀 나중에 되면 그래도 좀 오르더라고요.
음, 음.
근데 공부할 마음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좀 장기로 보고 하자.
아, 네네네.
음.
어차피 올라가니까.
대신 공부할 마음이 있다면, 그쵸? 공부할 마음이 있다면 좀 더 공부를 하고 그다음에
음.
음.
이런 식으로는 투자하지 말자. 좋은 교본이 있기
아니야.
아, 네네네.
때문에 저는 늘 배우고 있습니다.
아니야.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일단 저는 처음 혹은 뭐 초보의
음,
네.
투자자분들이 만약에 계시다면 무조건 이슈되는 산업으로 가라.
아.
아, 그, 자,
여기, 여기저기서 막 지금 저 피식피식 소리 나오는데 조심들 해주세요.
아, 그러면은 정프로님, 그래서 수익률을 공개하실 수 있으세요?
예. 그거 공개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 해주세요, 한번. 계좌 수익률 얼만데요, 그래서.
지금?
네.
지금 그래도 한 마이너스 한 이십까지 끌어올렸죠.
아, 그래요?
예.
대단한데?
어, 많이 올라오셨네.
예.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면 네, 최근에 이제 공부 딱 하시고 나서 이제 올라간 거 아닌가요?
음, 아니요. 그러니까 뭘로 제가 바꿨냐면 전에는 전문가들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음, 음,
음.
뜨는 산업. 자, 이차 전지 한참 떴죠.
음,
네.
약간 좀 늦었다는 느-, 불안감 있잖아요.
네.
늦지 않았어. 그때 들어가.
음, 아,
로보트 떴죠?
네.
늦은 것 같잖아요. 이미 사람들 다 막 두 배, 세 배 올랐으니까. 아니야. 그때 들어가.
어.
음,
그때라도 들어가라는 거예요.
네.
음,
미리 들어가도 더 좋지만 뜬 걸 눈치챈 이후라도 들어가면 늦지 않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올라타는 말에 지금 올라가는 전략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내려가는 건 언제 내려가죠?
그렇죠. 그 올라간 게 내려가는 거는 방송에서 정프로가 떠들 때 <laughs> 지금 내려가거든요.
언제 팔죠? 네.
그러니까 일단 나는 무조건 성장하는 산업에 투자해라.
음, 네, 이슈
뭐가 됐든.
어,
있고, 네.
예.
네. 케이비 부동산 격이 많이 떨어, 떨어지네요. 우리 정프로님의 이런 말들로 지금 많은 분들이 실망할 것 같아요.
큰 걱정은 안 하는 게 어차피 내 말대로 살 사람이 없기 때문에 <laughs> 걱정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아유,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
네.
확실히 그 좀 주식은 소외되는 그런 종목들이 좀 있어서 그런 산업군에 있는 것들은 정말 장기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우리 성우님 말씀처럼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음.
음.
초병을 가지고 지켜본다면 turnaround 할 때 또 네, 수익률이 엄청 좋으니까.
네. 네. 저 계좌 수익률 말해도 됩니까?
네.
저 오늘 방송 나오기 전에 한번 봤어요.
음. 네네.
무려 계좌 수익률이 십칠 퍼센트입니다.
네. 와.
한 종목의 투자가 아니라 계좌의 수익,
전체 포트가
진짜?
예.
와, 축하드립니다.
그럼 굉장히 높은 거 아닙니까?
진짜?
아니, 그리고 보니까 엔비디아도 이미 사셨더라고요.
네. 아, 엔비디아는 수익률이 백칠십 퍼센트예요.
그쵸? 연초에도.
그런데 한 주 갖고 있어요.
와, 네.
초병이
네.
아니, 왜 안,
<laughs> 초병이
네.
왜, 더 왜 안 들어갔어요?
아, 사실은, 어, 제가 부동산을 이번에 샀잖아요.
음. 음, 음,
삼, 삼프로 집으로 하면서 제가 부동산을 살 때 엔비디아가 이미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였거든요.
아. 아. 아, 아.
그래서 과감하게 다 털었어요.
음. 음, 그걸로 이제
그리고
아.
부동산으로 전환하신 거군요.
네.
음,
아. 그 놔뒀으면 걔는 백 퍼센트 더 올랐는데.
그렇죠. 더, 그래서 아쉽기도 한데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웬만한 해외 주식 좋은 거는 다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다 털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아쉬웠죠.
음.
그리고 테슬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
테슬라 꼭 많이 갖고 있어요.
아, 많이 갖고 계세요?
네.
지금 어, 산 가격보다 위, 아래, 위.
네, 위요, 위.
음.
그래서, 어, 테슬라가 좀 힘내주길 바라면서. 부럽죠?
음.
이거
<laughs> 아, 잘해요.
이지선 씨가 잘하네?
제 얘기 들어보면. 네네네.
잘하죠?
음.
응.
그러면 저한테 좀 배워보실래요?
아, 근데 자존심 문제입니다.
<laughs>
아, 네.
나는 이제 에이아이로 승부 보겠어.
아, 그래요?
아,
네.
아, 한, 저희가 한 삼 년 뒤에 다시 한번 이 방송에 나왔을 때 얼마나 또, 네, 바뀌었는지.
네네네. 네, 수익률 다시 공개하는 걸로. <laughs> 네.
네.
소비 습관 한번 좀 여쭤보고
소비 습관.
아, 소비 습관.
싶어요. 네.
음.
음,
정영진님이랑 같이 방송을 그래도 오 년 정도 했는데 밥 사는 거 본 적이 없거든요.
음. 네네.
<laughs> 좀 많이 버시니까 쓰세요.
대...
네.
방송 다 쉬었다고 나. <laughs>